그들의 모든 악이 길가에 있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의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아멘. 예, 오늘의 제목은 어, 단호함도 사랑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님들, 그 오은영 박사 아시죠? 저희 아이들을 혼내고, 아, 혼내는 게 아니라 아이를 잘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 박사님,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그 프로그램에 나오는 그 박사님이세요. 가끔 아이들이 말도 안 되게 정말 무섭게 혼내는 방법을 아이들이 말도 안 되게 하면요, 그 아이들을 무섭게 혼내는 방법을 알려주고 또 혼을 냅니다. 그리고 절대 안 봐줘요. 아이가 울고불고 해도 절대 안 봐주고 단호하게 혼을 냅니다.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정말 단호하게 해요. 왜 그럴까요? 그게 잘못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이게 잘못인지 알아야지 고치려고 고칠 수 있기 때문이죠. 잘못에서 벗어나야지 괜찮은 아이로 변하게 하고 또 자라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혼내고 계세요. 단호하게 혼내고 있어요. 그래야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인 걸 알고 돌이켜 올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본문을 보면요, 이스라엘이 야훼의 때에 더 이상 머물지 못하고 애굽과 아수르로 끌려가게 하세요. 그리고 그들이 드리는 제사도 받지 않고 가시덤불을 무성하게 하신대요. 죄가 너무 깊어서 사사기 시대에 기부한 사건 같이 그렇게 수준으로 심각해서 이젠 하나님의 영광도 없고 자녀도 끊어지고 후손을 통한 언약의 복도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떠돌이로 만드시고 버리신대요. 너무나도 무서운 본문이죠. 처음에 이 본문을 읽고 묵상하는데 어렵더라고요. 말씀에 사랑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읽어지는데 이걸 어떻게 함께 나눌 수 있을까? 사랑이 하나도 느껴지지 않는데 이 본문을 어떻게 전해야 될지 많이 고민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왜 이렇게 단호하게 하셨을까 생각해 보니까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더라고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이 돌아오길 바랬던 거예요. 이스라엘의 잘못을 제대로 알려주고 다시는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고 하는 거죠. 단호하게 하신 거예요. 오은영 박사가 무서울 정도로 아이에게 단호하게 했던 것처럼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단호하게 하신 거죠. 성도님들, 단호함도 사랑이에요. 단호하게 잘못이 뭔지 알려주는 것이 사랑이라는 거죠. 아이를 키워보면 알죠. 아이가 잘못했을 때 그냥 넘어가면 아이가 바뀌지 않아요. 잘못이 뭔지 정확하게 알려줘야 돼요. 저도 어, 첫째가 둘째가 아들 둘이에요. 그리고 막내가 딸이에요. 근데 막내가 딸을 낳았으니까 얼마나 귀여워요. 이게 성도님도 아시겠지만 아들 이렇게 안는 거랑 딸 안는 거랑 진짜 다르거든요. 아들들은 뭔가 단단한데 딸들은 약간 야들야들해요. 그래가지고 진짜 귀엽더라고요. 그러니까 막내가 뭘 해도 다 귀엽고 솔직히 말하면 걔가 제일 못생겼거든요. 근데 <laughs> 태어났을 때 좀 깜짝 놀랐어요. 근데 너무 귀엽고 이쁜 거예요. 그래서 걔를 다 받아줬어요. 막 뭐라고 해도 막 엥 이거 받아줬는데 얘가 어느 날 정말 말도 못하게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오빠들한테도 막 자기 마음대로 뭐 안 하면 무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진짜 마음을 딱 잡고 초등학교 육 학년 때인가 걔를 진짜 정말 <laughs> 거짓말 안 치고 딱 잡고 오빠들 혼내듯이 진짜 엄청 무섭게 혼냈어요. 걔 인생에 처음에, 처음으로 오는 시련이었을 거예요. 눈빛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막 이런 눈빛을 할 정도로 제가 정말 단호하게 그 아이를 혼냈어요. 그랬더니 그 뒤로 선을 넘지 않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고집을 부리지 않더라고요. 제가 제 딸을 학대한 걸까요? 아니에요. 한 번쯤은 그 아이에게 단호하게 혼낼 필요가 있었어요. 단호한 것도 사랑이라는 것을 알려주, 줘야 됐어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는 이제 안고 얘 뭐 엄마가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더니 이해를 하고, 그리고 엄마가 그래도 널 사랑해 라고 말을 하고 잘 풀었답니다. 단호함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가 진짜 좋은 아이가 될 수 있게 단호하게 하는 거죠. 제가 이 호세아 말씀을 읽으면서 이번 추석 연휴가 되게 길었잖아요. 근데 정말 찰떡 같은, 어, 보자마자 어, 이 예화, 이 이야기가 찰떡 같은 드라마를 봤어요. 그 성도님들은 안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다 이루어지니라는 그 드라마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한 사이코패스 아이가 나와요. 근데 이 사이코패스는 아시죠? 감정이 없어요. 뭐 남이 힘들거나 아프거나 괴롭거나 이래도 감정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가 너무 무서워서 이 아이를 버려요. 그런데 할머니가 키워요. 그런데 할머니가 키우는데 남들은 이 아이가 변할 수 없다고 가르쳐서 될 문제가 아니라고 그냥 사이코패스라고 그래요. 그런데 사이코패스는 누구를 죽일 때 절대 슬픔을 느끼지 않고 희열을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가 개구리를 해부할 때 굉장히 희열을 느껴서 선생님이 불러가지고 할머니한테 이야기해요. 이상하다고. 그래가지고 할머니가 개구리를 준비하고 칼을 준비해요. 그리고 손녀한테 그걸 주면서 너 해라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손녀가 그 개구리를 이렇게 죽이려고 할 때 손녀 팔을, 이 손을요 칼로 확 그어요. 그러니까 손녀가 갑자기 소리 지르면서 아파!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아프지, 개구리도 아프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손녀가 정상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할머니 죽여버릴 거야 이래요. 그러면서 할머니 목을 딱 조르는 거예요. 근데 할머니가 단호하게 손녀가 한 일 학년밖에 안 됐는데 손녀 목을 딱 졸라요. 같이. 네가 내 목을 조르면 나도 네 목을 조리, 조를 거고 네가 누굴 죽이면 나도 네 죽일 거다 이러면서 손녀가 그 목 조른 거를 같이 목 졸라요. 그러니까 손녀가 이제 힘이 풀려가지고 손을 딱 놔두니까 할머니도 목을 딱 놔주면서 손녀를 쳐다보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건 희망이다. 이 희망을 기억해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소녀가 그 룰 속에서 사이코패스지만 자기를 절제하면서 자라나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그 내용이 뭐 다 훌륭하진 않지만 그 한 장면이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단호하게 하는 게 정말 사랑이구나. 우리를 혼내는 게 사랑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모세도 보세요. 하나님께 화냈다는 이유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하나님이 너무해 보이죠. 모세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욕을 먹더라도 끝까지 이끌고 갔는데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갔는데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해요. 너무하신 거죠. 너무 단호하신 거죠. 근데 모세가 못 들어간 덕분에 여호수아라는 새로운 리더가 세워질 수 있었어요. 여호수아라는 인물은 전쟁에 능한 사람이에요. 가나안 땅에 계속 전쟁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 시기에 맞게끔 또 여호수아를 세우신 거죠. 모세는 못했을 일을 또 하나님께서 알맞게 여호수아를 세우셔서 그 일을 맡게 하셨어요. 모세에게 단호하게 하신 게 사랑이었던 거예요. 단호함이 모세에게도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더 좋은 길로 인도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단호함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단호함 속에서 속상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걸 해주지 않을 때, 내가 기도한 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 왜 이렇게 단호하세요? 라고 섭섭함을 나타내요. 모세도 그랬을 거예요. 하나님께 섭섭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 이유가 있는 단호함이었다는 거예요. 그 단호함이 사실 사랑이라는 거죠. 우리에게도 그래요. 단호하게 기도 응답이 되지 않았지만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놓지 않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셨어요. 내가 기도했던 게 내 욕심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요. 하나님을 위해 산다고 말했지만 사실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잘못된 신앙을 바로잡게 하시는 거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단호함이 사랑이라는 것을 잘 기억하시기를 바래요.
단호함이 버림이 아니라 다스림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잘못된 우리의 신앙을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인도하심을 이렇게 누리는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단호함이 사랑이라는 것을 믿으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이 단호함이 속상함이 아닌 사랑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내버려 두시는 게 가장 큰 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잘못되든 말든 뭐 어떻게 되든 말든 내버려 두는 거죠. 제가 저희 아이들이 사랑하지 않으면 아 그래 내버려 둘 수 있어요. 근데 혼내고 단호하게 하는 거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아까 오은영 박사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을 케어할 때 절대 봐주지 않거든요. 그거 잘못된 거 하나하나 다 지적해요. 내버려 두면 안 되니까요. 내버려 두면 잘못 살게 되니까요. 그 아이가요. 그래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아까 그 드라마 이야기 했잖아요. 거기서 또 다른 사이코패스가 나와요. 근데 그 아이는 엄마가 몰랐던 거가 아니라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은 처음 살인을 했을 때 어? 내가 이 처음 살인했는데 누군가 본 것 같은데 왜 그냥 넘어갔을까? 라는 궁금증으로 평생을 살다가 알게 됐어요. 자기가 살인을 했을 때 넘어갔던 이유를 알고 봤더니 엄마가 목격자였던 거예요. 근데 이 아들을 위해서 신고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은 결국 또 살인을 저질러요. 그리고 그 집은 다 망해요. 같은 드라마에서 똑같은 사이코패스가 두 명이 나오는데 한 아이는 단호함의 사랑으로 평범한 인생을 사랑하고 한 아이는 엄마의 눈 감아줌으로 인해서 그 집이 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것은 내버려 두는 것이 가장 큰 벌이라는 거, 그 내버려 둠이 가장 위험한 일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성경의 로마서에도 말해요. 하나님이 사람들이 너무 많은 죄를 지으니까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되든 말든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다는 것은 가장 큰 벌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 삶에 단호하게 개입하셔서 잘못된 걸 잘못됐다 이야기하시는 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단호함이 벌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거죠. 가끔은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때로는 내 뜻대로 내 삶이 흘러가지 않을 때, 또 아픔만 있을 것 같을 때 우리의 삶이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나의 기도가 잘못됐다는 것을 알려주는 사랑, 내가 지금 제대로 못 살고 있다는 비상벨, 그런 것들이 다 진짜 사랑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우리의 삶에 아무 일이 없기를 바래요. 올해도 아무 탈 없게 보내게 해주세요 라고 늘 기도하죠. 그러나 탈이 생길 때도 있어요. 기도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내 뜻대로 되는 일이 없을 때가 있죠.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어요. 자신들의 지혜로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다른 나라의 점령을 당하고 힘든 일을 겪었어요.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싶으셨을 거예요. 싶었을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단호하시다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그 단호함이 사랑이에요. 우리의 잘못함을 제대로 알려주기 위해, 그래서 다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 단호하게 알려주세요. 내버려 두지 않고 다스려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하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뭔지, 무엇을 원하는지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내버려 두시는 것이, 내버려 두시는 것이 그 내버려 두심이 가장 큰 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하나님의 단호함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진짜 사랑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단호함이 때로는 우리를 아프게 하고 우리를 괴롭게 하지만 그것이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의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 무섭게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은 결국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에게로 돌아와라. 나에게로 돌아와라. 내가 너희의 삶을 다 알고 너의 삶을 다 해결해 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물질의 문제, 환경의 문제, 사람의 문제, 또한 모든 문제 문제마다 우리의 육체의 아픔 주께서 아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아름답게 해결하여 주시옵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과 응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